안녕하세요, 이마반티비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또 색다른 촬영지에서 인사를 드리네요. 게스트를 모시고 이야기를 나눠볼까 하는데요. 주제는 바로 탈모와 보험의 관계입니다. 탈모약 혹은 탈모치료, 보험 처리가 가능한가요? 이렇게 질문을 주시는 분들이 많아요. 이와 관련해 현재 보험직에 종사하고 계신 게스트를 모셔보고 함께 알아보도록 할 텐데, 네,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저는 장동빈 설계사라고 합니다.
어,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먼저 접했는데 채널을 또 운영을 하고 계시다고.
네네네. 네, 맞습니다. 저는 아는 사람의 보험 스토리라는 채널을 실제로 운영을 하고 있고, 네, 거기서 어떤 보험과 관련된 상식들을 계속해서 업로드를 하고 있습니다.
탈모 보험 처리 가능하다, 어떤 분들은 또 안 된다, 이런 궁금증에서부터 좀 출발을 해서 이렇게 왔어요. 과연 어떤 말이 맞을지 좀 단도직입적으로 제가 질문을 드릴게요. 탈모 보험 처리가 가능한가요?
탈모 보험 처리는 가능한 경우도 있고 가능하지 않은 경우도 있습니다. 우리가 보험이라고 하면은 저희가 매달 건강보험료를 내잖아요. 뭐 직장에 다니시는 분들은 직장에서 건강보험료를 내주고, 뭐 지역 가입자이신 분들은 매달 보험료를 내게 되는데, 그거는 이제 온 국민이 함께 보장을 받는 국민건강보험, 이게 바로 공적 보험이고, 민간보험이라고 하면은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셨던 그런 보험회사들 있잖아요. 뭐 무슨 무슨 뭐 손해보험, 무슨 무슨 해상, 이런 회사들, 뭐 그런 데서 우리가 매달 또 따로 돈을 주고 가입하는 게 이렇게 민간보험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렇게 탈모에 대해 보장을 하는 경우도 있고 하지 않는 경우도 있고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뉘는데요. 어, 크게 대표적으로 보험으로 보장이 가능한 탈모가 있습니다. 바로 병적인 탈모라고 하죠. 어, 제가 확인해 본 결과 탈모는 여러 가지 종류로 나뉘지만 크게는 노화로 인한 탈모와 병적인 탈모 이렇게 나뉘는데요. 이 노화와 유전으로 인한 탈모는 건강보험 적용이 아쉽게도 안 됩니다. 그리고 병적 탈모는 어떤 지루성 피부염에 의한 탈모와 또 스트레스로 인한 탈모, 주로 원형 탈모라고 하죠. 네, 그런 것들이 보장이 되는 대표적인 탈모 유형입니다. 국민건강보험 요양급여 기준에 따르면 이 업무와 일상생활에 지장이 없는 경우에 이렇게 받는 치료들은 이 보험으로 보장하지 않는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 부분은 보장을 안 한다고 확실히 명시가 되어 있으니까 우리가 살펴볼 관건은 국민건강보험이 적용되지 않는 이 노화로 인한 탈모와 유전적인 탈모, 이게 보장이 되는지 알아봐야겠죠. 일단 실손보험은 미용 목적으로 치료를 받는 경우는 보장하지가 않습니다. 하지만 받을 수 있는 경우도 있고 있지 않는 경우도 있는데요. 일단 일 세대 실손보험이 있는데요. 이 일 세대 실손보험 중에서도 이천구 년 칠월 이전에 판매된 실손보험에서는 이 탈모에 대해서 보장하지 않겠다는 면책 조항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장이 가능한 경우도 있는데, 이러한 경우라고 하더라도 회사별로 보장이 되는 경우도 있고 보장을 해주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천구 년 구월 이후부터는 노화로 인한 탈모는 보장하지 않겠다고 약관이 달라졌습니다. 그래서 그 이후부터는 이 노화와 유전적인 원인으로 인한 탈모는 대부분 보험 적용이 되지 않습니다. 실비는 처음에 나온 이후로 계속해서 개정이 되고 있는데 지금은 사 세대 실비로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중요한 건 탈모 치료가 가능한 보험인데 이천구 년 구월 이전인지 이천구 년 구월 이후인지가 중요합니다. 하지만 이천구 년 구월 이전에 실비에 가입을 하셨더라도 이 보험사에서 탈모로 보험금을 청구를 해도 지급하지 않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사실적으로 유전적이고 노화로 인한 탈모로 실손보험을 보장받는 경우는 매우 특정한 경우에 한정되어 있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요약하면 보장이 되고 안 되고의 경우들은 스스로 이렇게 확인을 해볼 수밖에 없겠네요.
네네. 맞습니다. 이 실손보험도 이 본인이 가입한 상품, 그러니까 몇 년도 몇 월에 가입했는지에 따라서 약관의 내용과 보장이 달라지기 때문에 내가 가입한 보험회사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이 상품 공시실이라고 있거든요. 거기에 들어가셔서 내가 가입한 보험의 약관을 살펴보셔야 합니다. 아니면 내가 가입한 보험의 담당 설계사가 있어요. 어, 그 사람한테 연락을 하셔서 이 탈모로 보험금을 청구해도 되는지 안 되는지, 또는 보험사에 문의를 해보시는 것이 정확합니다.
몇 세대 실비 뭐 이런 얘기가 나왔잖아요.
네네.
그럼 이 실비 세대마다 어떤 점이 다른지 좀 설명을 해주실 수 있나요?
네, 이 실손보험이라는 상품은 처음에 만들어지고 나서 계속해서 개정이 이루어지고 있어서 지금까지도 판매되고 있습니다. 맨 처음에 판매됐던 실비를 일 세대 실비이고 지금 현재 판매되고 있는 실비는 사 세대 실비라고 합니다. 일 세대 실비는 이천구 년 칠월까지 판매된 실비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급여와 비급여 백 퍼센트 보장이 되는 실비입니다. 어, 사 세대 실비라고 하면은 이천이십일 년 칠월, 그러니까 작년 칠월부터 판매된 실비로 이 급여 팔십 퍼센트 보장, 비급여 칠십 퍼센트 보장입니다. 제가 급여랑 비급여라는 부분을 설명드렸는데 이 부분은 모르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제가 잠깐 설명을 드릴게요. 아까 처음에 보험은 뭐 우리가 공적 보험인 국민건강보험이 있다고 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국민건강보험에서 보장을 해주는 항목들을 급여라고 하고, 국민건강보험에서 보장을 안 해주는 항목들을 비급여라고 하고 있어요.
음.
우리가 병원 가서 진료를 받고 뭐 진료비 영수증을 떼어보면은 뭐 공단 부담금 얼마 이런 걸 빼고 자기 부담금이 나오잖아요.
네.
그런 걸 보시면은 이 국민건강보험에서 보장을 해주는 게 급여, 국민건강에서 보장을 안 해주는 게 비급여. 그러니까 사 세대 실손보험은 이 급여의 팔십 퍼센트를 보장하고 비급여의 칠십 퍼센트를 보장하는데, 그런 급여 항목은 건강보험공단에서 보장을 해주고 이 그 부분에서 또 팔십 퍼센트를 민간보험인 실손보험에서 보장해주는 거고, 비급여는 국민건강보험에서는 보장을 안 하고 이 민간보험인 실손보험에서 칠십 퍼센트를 부담하고 또 일부분의 자기 부담금을 내는 것으로 이렇게 급여랑 비급여는 좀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그 설계사 입장에서 자신이 몇 세대인지 이렇게 쉽게 확인할 수 있는 꿀팁이라든지 이런 방법이 있을까요?
요즘에는 또 뭐 인터넷, 스마트폰 이런 게 워낙 잘 되어 있기 때문에 만약에 내가 가입한 보험회사가 어딘지 아시는 분들은 그 보험사에 연락을 하시면은 내가 가입한 보험 상품이나 그 상품의 어떤 증권 이런 것들을 이메일이나 우편으로 보내주거든요.
그러면 보험 처리가 가능한 탈모 유형, 탈모 질병 코드는 어떤 것들이 좀 있을까요?
이 작년 이천이십일 년 기준으로 이 건강보험 심사평가원에 나온 통계를 제가 확인을 해봤는데요. 대표적으로 탈모라고 하면은, 어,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엘 육십삼 원형 탈모증, 네, 이런 진단 코드로 치료를 받으신 분들이 십팔만 이천 명 정도 계시고, 엘 육십사 안드로젠 탈모증, 뭐 남성형 탈모, M자 탈모로 많이 알고 계시죠? 그런 분들이 이만 칠천백삼십칠 명, 그리고 엘 육십오 기타 비흉터성 모발 손실, 뭐 휴지기 탈모라고 하는데 삼만 오천팔십구 명, 그리고 엘 육십육 흉터 탈모증, 흉터성 모발 손실이 만 삼천구백삼십팔 명. 네, 뭐 대표적으로 뭐 이런 것들이 있고, 또 참고로 뭐 지루성 피부염에서도 탈모로 해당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제가 말씀드렸던 이렇게 질병 코드들 중에서 스트레스로 인한 엘 육십삼 원형 탈모증, 그리고 엘 육십오 기타 비흉터성 모발 손실, 그리고 지루성 피부염으로 인한 탈모는 보험 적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보험 적용이 안 되는 탈모는 엘 육십사 안드로젠 탈모증, 유전성 탈모, 그리고 엘 육십육 흉터 탈모증, 뭐 영구적으로 뭐 모발 이식을 하는 경우를 말하겠죠. 음. 이런 경우는 네, 보장을 해주지 않고 있습니다.
이 적용을 받으려면은 보험사의 진단서를 좀 직접 제출을 해야 하는 건가요? 뭐 어떻게 해야 되는 건가요?
네, 지금 보험금을 청구하는 과정이 어떻게 되냐 이렇게 질문을 주셨는데, 보험금 청구할 때 기본적으로 필요한 필수 서류가 있습니다. 먼저는 진료비 영수증과 진료비 세부 내역서입니다. 여기에 만약에 진단 코드를 알 수 있는 서류가 만약에 추가로 필요하다 하시면은 하나 더 있죠. 바로 환자 보관용 처방전입니다. 어, 약국에 제출하는 처방전이 있잖아요. 우리가 병원에 가면은 네, 처방전 받게 되면 그걸 약국에 그 약사가 가져가잖아요. 그거 말고 환자 보관용 처방전으로 하나 더 달라고 하시면 이 진단 코드가 적혀 있는 병원 서류를 발급받으실 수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서류들은 어, 진료비 영수증은 뭐 다 주겠지만 진료비 세부 내역서나 환자 보관용 처방전은 내가 진료를 받은 다음에 병원에 얘기를 하지 않으면 따로 발급을 먼저 해주는 경우는 없더라고요. 그래서 꼭 요청을 하셔서 받으시면 되겠고, 아까 진단서 말씀을 하셨는데 진단서는 그 서류를 떼는 데에도 뭐 이삼만 원 이상 들어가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렸던 무료로 발급받을 수 있는 서류를 이용하셔서 해당 보험사에 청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말씀해 주신 것처럼 좀 보험과 탈모에 대한 내용을 좀 나누어 봤는데 저한테는 어려운 내용인 것 같아요. 그래서 머리가 좀 복잡해지려고 하는데 어, 두 편으로 좀 나눠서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이어서 더 자세한 얘기 나눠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